안녕하세요, 붕어빵 오빠입니다. 오늘은 플레이모빌 시리즈 14번째 시리즈를 갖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남성 하나와 여성 두 개를 샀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우선 남성부터. 네, 대략 구성은 이렇습니다. 특이하게도 이 부품이 하나 더 들어있어요. 보통 이런 게 한 가지만 들어있어야 되는데 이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한번 조립해 볼게요. 다리를 끼우고 팔을 얹어야죠. 이렇게 노란 가발을 씌워줍니다. 헬멧이라고 해야죠. 헬멧을 조립합니다. 빡빡합니다. 된 것 같아요. 손목 장갑인가요? 자, 일단 본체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써있네요. 프로판가스라고. 게이지를 끼워줍니다. 이 줄 끈을 여기다 끼워주나 봐요. 이건 설명서를 안 봐도 대략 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야, 용접봉이죠. 이렇게 멜빵바지, 파란색 멜빵바지 입고요. 여기 장갑, 그리고 검은색 부츠 같은 신발 신고 있고요. 색깔은 나쁘지 않습니다. 상의 색깔은 약간 갈색이긴 한데 약간 나무 같은 갈색이죠. 그리고 이 헬멧, 이 사이로 얼굴을 내밀고 있어서 귀여워 보이네요. 이 게이지 스티커가 아니라 프린팅으로 되어 있어요. 전체 프린팅이고요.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참, 그리고 손에 쥐어주고 있는 이거는 토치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걸 뭐라고 하죠? 아무튼 이 부분이 연질 고무예요. 상당히 잘 휘어집니다. 자, 설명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뽑은 것이 여기서, 여기 맨 마지막 하단에 있는 여기 이 아이를 뽑았습니다. 여기는 무슨 병정 같은 게 있고, 여기는 무슨 마피아, 여기 양궁 선수, 이 아이 상당히 귀엽게 나왔네요. 특공대, 모르겠어요. 이번에도 좀 괜찮게 나온 게 많습니다. 자, 뒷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이 또 나와 있는데 여러가지 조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죠. 자, 다음 두 번째요. 푸르스름한 여성이 나왔습니다. 자, 구성은 대략 이렇습니다. 바로 조립해야죠.
머리. 이번에도 부드럽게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가발. 이걸 같이 해줬어야 했나요? 가발 빼겠습니다. 다시. 보통 플레이모빌은 이런 안경 같은 거는 옆에 홈에다가 이렇게 걸쳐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 그림을 보니까 입에다가 대어줍니다. 그 다음 여기 소품들을 손에 하나씩 쥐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계인가요? 시계 같습니다. 상당히 작아요. 눈에 잘 띄진 않습니다. 색깔이 너무 흰색이라서 눈에 띄질 않네요. 치과위생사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프린팅이 상당히 정교하고요. 그리고 신발과 상의 이 색깔도 매치가 잘 돼서 좋고요. 그리고 이 장갑, 여기 위생장갑이 껴져 있었고요. 그리고 연질입니다. 살짝 연질 잘 구부러지죠? 부러지지 않아서 이게 안심이 되네요. 자, 여성 피규어의 구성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총 12가지가 있고요. 제가 뽑은 것은 여기 있네요. 여섯 번째 치과위생사. 여기 보니까 마치 피겨 선수 같은데 김연아를 떠올리게 하는 복장과 곰인형 꽃다발을 들고 있어요. 이 아이도 무척 귀엽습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거라고는 여기 꿀벌 여성이 눈에 띄고요. 치마 입고 있는 여성도 좀 예쁘긴 하네요. 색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두 가지가 마음에 들고요. 여기도 두 가지가 마음에 드네요. 자, 다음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 노란색 의상은 여기 꿀벌 소녀가 나왔어요. 자, 대략 구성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치마를 먼저 씌워줄게요. 상체. 여성 피규어는 간혹가다 이렇게 팔이 왼쪽과 오른쪽 구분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런 걸 주의하셔야 합니다. 좀 꼭 끼워줍니다. 예, 이번에도 목이 잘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위에 보니까 안에 이중사출이 아니네요. 프린팅으로 얼굴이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은 보통 플레이모빌은 안에 이렇게 이중사출로 돼가지고 여기 눈과 입이 안에 있는 색깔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가발을 씌워주고요. 네. 이게 이 가발을 나중에 껴야 되겠네요. 이걸 먼저 껴주고요. 가발을 끼워줄게요.
안 그러면은 여기에 걸리네요. 다음 머리에 구멍 있는 것을 보아 이 왕관 같은 걸 끼워줍니다. 그 다음 마무리로 이 날개가 있는데 이 투명 날개를 큰 날개 쪽이 위로 올라가게 해서 여기다 끼워주는 것 같아요. 홈에다 맞춰서 끼워줍니다. 꽃다발 같은 거를 끼워줘야 되는데 높은 거는 빨간색, 낮은 거는 노란색 다 끼워주고 노란색 꽃이 하나 남습니다. 손에 쥐어줍니다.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꿀벌 요정인지 꿀벌 슈트를 입고 있는 코스프레한 여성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세히 본다면은 여기 왕관이 살짝 연질이고요. 이 날개도 연질입니다. 꽃다발 같은 것도 꽃송이 같은 것도 이게 연질이에요. 이 꽃은 살짝 단단합니다. 마치 이 왕관 같은 거, 이 재질이 같은 것 같아요. 어깨 매는 거랑 이 치마는 플라스틱인데 이렇게 있으면은 치마가 좀 자꾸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헐렁거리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날개는 위로 올릴 수 있고 아래로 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있어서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발에는 신발을 안 신고 있어요. 여기 아까 설명서에서 보았던 두 번째 그린 꿀벌이 나왔던 거예요. 저는 이 위에 위아래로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상으로 플레이모빌 시리즈 14번째를 뽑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